전에 그 기독교회관에서 협약식 하면서 김문수 후보가 사실 생각지도 않고 있었는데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은 하나님께서 저를 이 자리에 세우신 거다, 이런 취지의
예. 네. 네.
발언을 했어요.
네, 예.
아주 그러니까 좀 독실한 이 기독교인인 것으로 제가 느꼈는데, 예,
원래 천주교였다가 기독교로, 예, 또 다시 이제 기독교 활동을 하게 되셨는데, 광화문에 와서 전광훈 목사님과 오래 활동하시면서 또 아주 절실한 기독교인이 되신 것 같습니다.
네, 음,
근데
음,
뭐 종교라는 게 저는 뭐 정치인의 종교는 기독교든 천주교든 불교든 다 골고루 가서 또 그분들을 설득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음.
뭐 그런 점에 있어서 김문수 후보는 아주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천주교 가면 천주교 말씀하실 수도 있고, 예, 두 군데를 다 아주, 예,
예. 근데 이제 우리가 언뜻 편견이나 선입견을 갖고 있어서 뭔가 좀 딱딱하고 강한 것처럼 보이니까 좀 유연성이 부족하고, 그게 이제 자연스럽게 그러면 아주 재기발랄하고 그 개성이 강한 2030 세대하고도 잘 대화가 안 되겠거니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전혀 아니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그 역주행이라는 거 있잖아요. 그 2012년에 그 비보잉 그걸 관람을 해요.
네,
그 당시에 그 우리나라 비보잉이 세계 챔피언이잖아요.
네.
그 무대로 이제 그 김문수 지사가 불려서 올라가요. 그래서 그 비보이가 저 헤드뱅잉 하거든요.
네.
이제 그 물구나무 서서 막 이제 머리로 막 이렇게 도는 그거를 김문수가 따라 하더라니까. 그 영상이 있어요.
그럼 준비됐으면 한번 틀어주세요. 네.
<laughs>
영상을 한번 방송실에서 찾아가지고.
2012년에 김문수 캠프가 그 이게 제공한 사진인데 <laughs> 보니까 물론 헤드뱅잉까지는 아니지만 물구나무를 쓰더라니까 무대에서.
네. 야, 근데 이제 이번 선거에 여러 가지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는 게, 이재명에 대해서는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제 알았기 때문에 잘 알아요. 근데 김문수 후보 잘 몰라요. 젊은 사람 잘 모르고, 일반인들도 경기도지사, 서울시장, 국회의원, 예, 그다음에 운동권 이 정도 아는데 세세하게 잘 모르고 있거든요.
잘 모르죠. 예.
근데 또 이런 장점이 있어요. 민주당이 그동안 역대 선거를 치룰 때, 대통령 선거를 치룰 때 상대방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를 엄청나게 심하게 했습니다.
네.
뭐
네거티브가 할 게 없는 분이 <laughs>
김대업부터 그다음에 뭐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뭐 BBK 뭐 등등 김건희 여사 뭐 이상한 거 갖고 많이 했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재명의 캠프에서는 김문수 후보에 대한 네거티브 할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네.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부잣집 몸살이기 아니냐라고 하면서 이재명은 몸을 사리다 보니까 이 선거가 말이죠. 어떻게 보면 지금 예전 선거처럼 열띠는 없어도 오히려 김문수 후보가 마지막에 시작했는데도 불구하고 큰 약점이 없이 무난하게 지금 대선 2주 남기고 안착하고 있는 상황으로 가는 게 아닌가. 근데 이제 마지막에 나오는 건 사람들이 안 믿을 거예요.
예.
이제 나오는 것들은.
말씀하신 대로 저 개딸 종북주사파 저것들이 어쨌든 이 뭘 좀 흠집을 잡으려고 하는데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 잡아냈다고 발표했다가 아주 대치기를 제대로 당했어요. 뭐냐면 김문수 후보가 예전에 민주화운동하고 노동운동하고 이러면서 감옥살이를 여러 번 했는데 그거가 김대중 정부 들어와서 민주화 유공법이라고 하는 거가 만들어지면서 이제 보상이 됐잖아요.
네. 보상. 예.
<laughs> 그걸 김문수 후보가 그걸 신청을 안 한 거예요.
안 했죠.
네, 신청을 안 했어요. 그런데 그걸 가지고 신청 자격이 없는 사람이 마치 거부한 것처럼 허위사실 유포했다고 고발하겠다고 그런 거예요. 근데 보면 그러니까 당시에 경기도지사였으니까. 그런데 법이 2005년인가에 바뀌어요.
예.
그래서 도지사나 국회의원은 신청할 수 없다. 그럼 그 전에는 도지사였더라도 신청할 자격이 있었다는 거 아니에요.
신청 가능하죠.
예, 예.
그랬는데 안 한 거거든. 그러니까 김문수 후보는 전혀 이 거짓말한 것이 없는데도 이것들이 하여튼 야 뭐든 찾아내. 그러니까 그것까지 가지고 뭘 고발하겠다 그랬다가 완전히 대책이 당했어요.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지금 김문수 후보는 진짜 네거티브 할 거리가 없을 거예요.
네.
예, 저것들 참 답답하겠지.
그 김문수 후보의 그 또 나름의 특징을 한 가지 말씀드리면요. 과거에 그 석해균 선장 사건 아시죠?
네.
아, 예.
그 아덴만에서 그 공격을 당해서 석해균 선장이 이제 그 부상을 입었을 때 이국종 의사가 이제
아덴만 여명작전.
그래요.
헬기를 타고 가서 이제 구출해 가지고 와서 살려냈잖아요.
예.
그때 이제 제가 그 당시 도지사였던 김문수 지사를 모시고 그 이국종 의사가 석해균 선장을 그 비행기에 실어가지고 와서 그 아주대병원으로 들어가는 그 현장에 있었어요.
네.
그때 이 이국종 의사가 아, 이 지사님 그 엘리베이터로 이제 석해군 선장 이걸 끌고 올라가면서 지금 그 이런 식으로 이 중증 외상 환자로 인해서 지금 한국에서 그 살릴 수 있는데 돌아가시는 분들이 10,000명이 있는데 저한테 헬기를 6대만 주시면 이 10,000명 제가 살려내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제 김문수 지사 그 얘기를 듣고 아, 이 국민을 살리는 것만큼 가장 훌륭한 그 행정은 없다.
네.
이거 우리가 반드시 하자. 그래서 저보고 어떻게 좀 헬기 좀 구해와라. <laughs> 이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럼 어디 시장 가서 사와요?
그래서 이제 제가 고민 고민하다가 제가 거기 같이 있었던 죄로 고민하다가 대한민국에서 헬기를 제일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군인데 군은 뭐 이제 그 군사작전에 되니까 안 되고 그 다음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데가 어디냐면 산림청입니다.
그러니까 안 되죠. 예. 아, 산림청.
아.
예.
산림청이 이제 산불을 끄느라고 헬기를 많이 가지고 있는데 소방방재청이 이제 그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소방방재청에서 이제 그 산림청에 막 헬기도 우리 보내서 그 끄고 그러는데 이게 산불이 안 나면 활용을 안 하잖아요.
음. 그냥 서 있는 거죠. 예.
야, 그래서 이걸 어떻게 활용을 하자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소방방재청장이 박연수 청장이 있었는데 그 박연수 청장이 제가 언론사 생활할 때서도 굉장히 가까웠어요.
아하. 음.
그래서 방재청장을 찾아가서 청장님 헬기 좀 주십시오. 그러니까 아니 뜬금없이 무슨 아니 네가 나한테 헬기 맡겨놨냐 뭐 그래서 실은 이만저만해서 이국종 의사가 이러는데 헬기 있으면 이걸로 중증 외상 환자를 실어다가 병원으로 이송해서 10,000명을 살릴 수 있는데 헬기는 소방방재청이 가지고 있으니까 우리 좀 힘을 합치시다.
음.
그래가지고 소방방재청 헬기하고 경기도와 이국종 의사가 합쳐가지고 만든 게 중증 외상 환자를 헬기로 후송해서 살리는 그 프로그램이에요.
그렇군요. 예.
제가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지금 대통령이 해야 될 일 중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저는 다른 것뿐만 아니라 이 대한민국의 이 생명과 국민의 생명과 안전, 재산을 지키는 게 최선의 그 대통령의 목표입니다.
네. 네.
그거를 가장 훌륭하게 해낼 수 있는 의지와 능력과 아이디어와 이런 걸 가지고 있는 분은 김문수 후보다. 저는 그 말씀을 꼭 좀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신혜식 대표님.
네.
예, 오늘 전광훈 목사님이 직접 이 자유파 유튜브 공동생방송을 진행을 하시려고 했다가 이제 건강 때문에 오늘 안 나오셨는데 내일이 토요일이잖아요. 근데 이제 광화문 집회가 늘 토요일 날 있어서 내일도 예, 내일은 집회가 없습니까?
내일은 집회가 없고 미니 집회고 그다음 내일 다음 주에 크게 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주 토요일, 이제 대선 앞둔 마지막 토요일, 그 다음 주 토요일 집회 말씀 좀 해주세요.
예, 예.
어떻게 계획하고 있습니까?
자, 이제 이게 대선이다 보면은 아무래도 이제 집회를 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아, 선거법 등등.
자칫 이제 정치적 발언이 나와서 선거법으로 또 처벌받을 가능성이 있고 이제 오해를 줄 수 있는데, 미니 집회는 계속 해왔어요.
네.
근데 이제 집회를 여러 번 하는 것보다 한 번 힘을 모아서 화끈하게 그냥 보여주는 게 낫다. 그래서 천만 대회를, 그러니까 애국우파 천만 대회를 다음 주 토요일 날 하게 됩니다.
네.
그래서 1시죠.
몇 시입니까?
오후 1시인데 여러분들 많이 나오셔야 되고,
1시.
아, 매번 하던 그 이성만 광장. 예.
네, 예, 동화면세점 앞에서 이제 다 모이게 되는데, 이번 선거는 말이죠.
네.
전 이렇게 봐요. 이번 선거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을 뽑는 선거가 아닙니다.
음.
예, 저건 막자 이거예요. 보통 선거가 나 좋아하는 사람 있어 나가려고 하다가 아이 오늘은 좀 바빠, 아이 이런 거잖아요.
음.
근데 싫어하는 놈, 죽이고 싶은 놈, 저놈은 안 돼.
음.
그러면 그 사람 무조건 나갑니다. 그 사람은 아우 저건 안 돼. 그 여러분 동네 선거가 특히 그렇잖아요.
음.
아우 나 뭐 통반장 선거도 있고 뭐 조합장 선거도 있을 때 저 새끼는 사기꾼이야. 그러면 동네 사람들이 더 많이 나간대요.
음.
예.
떨어뜨리려고.
자기가 찍을 사람보다도 떨어뜨릴 놈이 싫으니까 나가는 거예요.
그렇지. 예, 떨어뜨리려고 나가는 거예요.
예, 저 새끼는 안 돼, 저거.
이게 분노 투표야.
예, 예, 분노 투표가 돼야 돼요.
예. 응징 투표.
예. 아, 우리가 지금 이제 김영삼 기자님이 좋은 말씀하셔서 김문수 찍어야 됩니다. 애국자입니다. 선거 때마다 나오는 거예요. 선거 때마다 다, 아니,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좋은 얘기예요. 예. 근데 그렇다고 해서 김문수 후보가 나쁜 사람이라는 게 아니라 불풀려진 사람도 아니고 그대로 말씀드리지만 이번 선거는 이재명을 심판하는 거예요. 그동안 우리가 탄핵으로 윤석열 대통령이 고통받았고 보수가 고통받았는데 이거를 심판할 수 있는 기회가 뭐냐?
음.
대선입니다. 이재명을 심판한다고 생각하고 나가면 투표장 가는 길이 아주 즐거울 거예요.
음.
예. 아, 이게 이길까 말까? 아유, 난 뭐 여러 가지로 뭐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이재명을 심판한다. 그러려면 후보는 누구냐? 김문수뿐이 없다는 거죠.
예, 맞아요.
예. 그래서 그런 그 분노를 갖고 절박함을 갖고 나가야 된다 이거죠.
그래요.
예.
지금 우리 신혜식 대표 말씀하신 대로 많은 선거 연구하는 정치학자들이 경험적으로 데이터를 쭉 조사해서 이구동성으로 같은 결론을 내린 게 뭐냐? 투표율이 가장 높은 그 투표에는 응징 투표적 성격이 있다는 거예요.
예.
누군가를 혼내주기 위해서.
저놈은 안 돼 이거. 예.
예, 그렇습니다. 어느 세력인가를 혼내주기 위해서, 심판하기 위해서 하는 이 응징 투표가 가장 투표율이 높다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번 대선은 바로 이재명 종북주사파 개딸들을 심판하는 선거다.
예.
그러면 그 이재명을 심판하기 위해서 누군가 다른 사람을 찍어야 되는데 그 다른 사람이 꼭 내 마음에 딱 안 들어도 상관없다 이거죠.
예, 그렇게 되면 이준석을 찍는 건 심판이 안 된다 이거예요.
그렇지.
그렇죠.
그건 사표가 돼.
아니 준석이 찍으면 제명이 된다니까.
예. 그러니까 이 김문수 후보를 찍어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이재명이 되는 순간 뭐 여러분들 전국이 대장동 됩니다. 전국이 대장동, 백현동.
예.
예.
저 댓글창에 이제 다음 주 토요일 1시에 1000만 예, 국민대회를 한다고 우리 신혜식 대표가 말씀드렸더니 고성국도 나와라 이러시는데, 예, 그동안 뭐 하루도 빠지지 않고 광화문을 나갔는데 제가 갑자기 생방송 중에 쓰러져서 한 3주간을 전혀 밖에를 나오질 못했어요.
맨날 나오시는데. 아, 맞아요.
예.
그래서 사실은 내일 광화문 집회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어제 여쭤봤어요. 전광훈 목사님께. 근데 이번 주는 힘을 비축하기 위해서 쉬고 다음 주에 대대적으로 한다. 그래서 당연히 다음 주에는 제가 광화문을 나가겠습니다.
다 나와야 돼요. 다음 주에는.
네.
진짜로 뭔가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용기를 심어줘야 돼요. 이제 깜깜이로 들어가거든요.
네.
깜깜이죠. 근데 선거를 이제 5일 정도 남겨두고 진짜 우리가 보여주자.
네.
한번 우리 세력이 이렇다. 그게 뭐 용기를 북돋아 주는 거잖아요. 누가 주최한다. 뭐 광화문의 전광훈 목사님이 주최한다. 뭐 이런 생각 갖지 마시고, 이거는 이번 대한민국의 분기점, 전환점을 맞이해서 우리 모두가 나와서 우리가 한번 이제 분위기를 전환해 보자.
네. 그럼요. 그럼요. 예.
예, 어떻게 보면 축제의 한마당으로 만들어 버려야 됩니다.
예.
예.
이제 한 8분 남았는데 제가 짧게 두 분께 마지막 질문 드릴게요.
예.
이게 워낙 중요한 문제라서. 갑자기 월스트리트 저널에서 주한미군 4,500명 철수가 실무적으로 검토되고 있다는 보도가 됐습니다.
예.
뭐 월스트리트 저널이 가짜뉴스 할 리는 없으니까요. 또 그런가 하면 지금 이재명이가 만에 하나 대통령이 되면 대북 송금 문제 때문에 아예 이 한국을 벗어날 수가 없을 거다.
예.
이런 얘기들은 진작에 제기됐잖아요.
보날 수.
예.
근데 이 미한 주한미군 철수 문제 이건 뭐 정말 심각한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게 미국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께 보내는 메시지다. 이렇게 해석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예.
이 부분에 대해서만 마지막으로 짧게 두 분 의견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예. 제가 먼저 예.
네.
이 국가와 국가 간에는 어떤 그 대화의 방법이 직접 화법은 안 합니다. 간접 화법으로 대화를 해요. 특히 그 주한미군 이야기가 나온 것은 한국 유권자 여러분 알아서 국가 운명을 판단하십시오 라고 그 이야기하는 외교적 메시지다라는 것을 아마 현명한 유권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아하.
예를 들어서 언론사에 가서 이 외교 용어를 보도할 때 그 기술을 배우는데요.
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 활발한 의견 교환이 있었다. 이거는 뭐 책상을 치고 막 멱살을 잡고 막 주먹을 한 방 날리기 일보 직전까지 싸우는 거를 활발한 의견 교환이 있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막 싸웠다는 뜻이죠? 아, 그렇구나. <laughs>
그러니까 지금 주한미군 그 뭐 이야기가 나온 거는 아, 유권자 여러분, 지금 이 미중 신냉전이 엄중하게 벌어지고 있는 와중에 지금 한국이 그 미국의 표현에 의하면은 린치핀 아닙니까? 그 린치핀이 중국 편에 가서 붙으려고 작정을 한 그 후보에게 표를 주시면 귀하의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잘 생각하세요라는 외교적인 분명한 메시지를 보냈다.
음. 음.
이렇게 이해하시면은 확실한 내용입니다.
음. 그렇군요. 예, 신혜식 대표님.
예, 지금 대한민국은 이제 정치적 전환점에 와 있거든요. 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장 중요한 선거가 바로 대선인데 이 대선 기간 안에는요, 미국도 어떤 정치적으로 또 외교적으로 경제적으로 부담되거나 또 서로 어떤 변환점에 있어서 손볼 일들 이런 것들은 얘기를 안 하는 게 이제 예의거든요.
아.
예, 끝나고 난 다음에 그 이제 협상의 카드로 올려놔서 협상을 하기 시작하는데 이게 보도가 미리 나왔단 말이죠.
예. 네.
지금 이 미군이 주둔하고 있는 나라가 독일, 영국, 프랑스, 그다음에 이제 일본 대부분 선진국이고, 예, 그리고 가장 주둔을 많이 하고 있는 나라는 쪽은 유럽이겠지만 일본하고 대한민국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근데 일본은 줄인다는 얘기가 없어요.
음.
또 유럽도 그런 얘기가 없이 대한민국만 줄인다는 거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메시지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게다가 이제 방위비 분담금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네.
트럼프 계속 대한민국 얘기할 때마다 방위비 분담금 뭐 100배를 더 내라 막 이런 식으로 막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면 한미 관계는 굉장히 파탄이 날 가능성이 높고 또 트럼프는 시시때때마다 이 방위비 분담금 문제를 가지고 주한미군과 연관시키면서 대한민국을 압박하고 있는데 이걸 잘 풀어가면 대한민국은 위기에서 기회가 되는 거죠.
음.
미국과 함께 파트너가 되는 거고 이재명처럼 감정적으로 친중적으로 친북적으로 해결하게 되면 결국 주한미군 4천 명이 아니라 지금 2만 명 있는 주한미군도 상당수 빠지면 그건 결국 대한민국에 투자되어 있는 외국 자본도 함께 빠진다는 거거든요.
아. 예.
그래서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음.
예. 이재명이 주한미군 철수는 thank you다고 얘기했고 주한미군 철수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얘기한 부분이 많거든요.
네.
결국 미국이 지금 떠보고 있는 거예요. 내가 4천 명 철수하는데 니네 TV 토론 한번 보겠어?
음.
TV 토론에서 안보 외교 국방 부분에서 이제 분명히 얘기가 나올 겁니다. 근데 4천 명 뭐 지네들 마음대로 철수하든지 뭐 조금 남겨도 돼요. 이런 식으로 나오면 확실하게 미국 국민들에게 아 쟤네 우리 필요 없다는 거야 라고 갈 것이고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 주한미군 철수는 사실상 가시화되고 그다음에 연방제는 뭐 눈에 불 보듯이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음.
그래서 한미 관계를 새롭게 아니 더 공고하게 이끌고 갈 수 있는 후보를 여러분들이 선택해야 됩니다. 미국은 지금 사인을 내은 거예요. 말씀하신 대로 분명하게 카드 하나 던져놓은 거예요. 야, 이거 있는데 받아봐. 어떻게 생각해 니네.
음.
예, 그래서 TV 토론에서 오늘은 뭐 사회 분야니까, 예, 사회 분야니까 외교 안보가 나올 때 굉장히 큰 논란거리가 될 겁니다.
사회 분야입니다. 예, 27일이 정치 외교안보 분야니까 그 27일 TV 토론의 핵심 주제를 미국이 던져준 거랑 똑같다.
예. 그쵸.
네. 예, 자유파 5대 유튜브 생방송 오늘은 전광훈 목사님이 건강상의 이유로 직접 나오시지 못해서 예, 저도 오랜만에 직접 뵈려고 그랬는데 참 아쉽습니다. 그러나 뭐 너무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이봉규 박사가 결국은 참석을 못했는데 예, 그 점도 제가 여러분께 대신 양해 말씀 구합니다. 그리고 아까 신혜식 대표님 다음 주 토요일 1000만 국민 대집회를 통해서 우리 자유파의 의지를 좀 당당하게 보여줘야 된다. 이런 취지의 말씀 저도 다음 주 토요일 광화문 취재 나가겠습니다.
자, 이제 두 분의 마무리 말씀 드리면서 오늘 자유파 공동생방송 모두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김영삼 기자.
이제부터 남은 문제는 한 표라도 더 그 대한민국을 그 수호하려는 그 후보에게 줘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그 한동훈에 대한 그 비난도 이제 그만하고 한덕수에 대한 비난도 이제 그만하고 그분들도 흔쾌히 나서서 대한민국을 구하는 일에 동참하도록 이제는 우리가 그 끌어안아야 될 시점이다. 그래서 소위 말하는 큰 우산을 뭐 약식이나마 만들어서 한 표라도 끌어모자.
네.
거기에 우리 유권자 여러분이 앞장서 주시기를 간절히 당부드립니다.
그 한덕수, 홍준표, 특히 한동훈이 이런 것들 하는 꼴들이 정말 너무 황당하니까 오죽하면 안철수를 다시 봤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래도 지금 한 표가 아쉬우니까.
그러니까요. 자, 신혜식 대표님.
그래요. 평상시에 싸우고 욕하고 죽일 듯이 달려들다가도 이게 적이 침공해 오면 그때는 정신 차리고 가족끼리 한마음이 돼야 됩니다.
예.
그게 가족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안 돼! 너 집 나가! 막 하다가도 도둑놈 들어오고 남이 우리 식구 욕하면 한마음이 되는 게 그게 바로 가족이고 동지인데, 예. 어쨌건 여러분들 한마음이 되셔야 될 것 같고, 어제 전광훈 목사님께서 김문수 후보와 관련해서 20년 전에 꿈을 꿨는데 김문수를 대통령을 만들어라 그런 그 꿈을 꾸셨고, 이후에 여러 번 접촉을 했고 김문수 도지사를 팔레스 호텔에 모셔가지고 여러 가지 이제 김문수 후보에 대한 질문을 했다는 거죠. 과거 한 5년 전에. 그래서 저는 그걸 보고 이렇게 진짠가 기사를 찾아보면 기사가 없어. 근데 네이버에 딱 하나 남아있더라고요.
아, 그래요?
크리스찬 투데이에 인천에 있는 팔레스 호텔인가 어디 거기서 모셔가지고 토론회를 하신 게 있더라고 진짜로.
<laughs> 아하. 네.
거기서 김문수 도지사를 모셔가지고 지금과 똑같은 대한민국에 나갈 방향, 대한민국이 지금 연방제, 그 다음에 정체성 혼란을 겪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냐 이런 질문을 했고, 그때 김문수 후보의 발언을 봤어요.
아. 음.
대한민국이 지금 상당 부분 정체성적으로도 그다음에 안보 위기 상황이 혼란스럽다, 반국가 세력이 설치고 있다라는 발언을 그 당시에 하셨더라고.
음. 하하.
기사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구나.
네.
그래서 제가 또 믿게 됐습니다. 예, 저는 어려운 선거라고 봤는데 <laughs> 목사님의 꿈에 따라서 가는 게 정답 같습니다. 김문수 대통령 될 것 같네요.
예. 네. 오늘 여기서 자유파 5대 유튜브 공동생방송 마무리하고, 예, 다들 다음 주 토요일 광화문에서 여러분 다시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